특히 이제 회사에서 길게 있지 못하고 이상하게 자꾸 이직을 하게 되고 적응을 못하게 되시는 분들은 아마도 역마살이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효원보살이 생각하는 역마살은 어떤 살인가요?
누구에게나 전부 다 있는 살은 아니고요. 개개인마다 있는 사람도 있고 유독 더 많은 사람도 있는데, 역마살은 일명 운송의 수단이다, 돌아다니는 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한 곳에 일정하게 일지를 못해요. 그리고 또 역마살이 있는 분들이 보통 무역이나 영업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직업 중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보통 대중들이 알기에 그냥 무조건 나쁜 살인가요?
네. 피디님 같은 경우도 역마살이 꼭 있어야 할 분이에요. 그래야 어, 또 여기도 오시고 또 촬영도 다니시고 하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이 역마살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역마살도 기륭을 나타내는 분이 있고, 역마살이 있음으로 인해서 나한테 해가 되는 살이 있죠. 예를 들어서 사무직에 앉아서 있는 사람은 역마살이 없어야 되겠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역마살이 있으면은 좌천될 수도 있고, 역마살이 꼭 없어야 되는데 있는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안정감이 있지를 않고 좀 불안하죠.
역마살이 정말 세신 분들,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어떤 도움을 받고 가요?
역마살이 두 개, 세 개 있는 분들은 어디 취직을 해도 오래 계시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오셔갖고 상담을 했는데, 이 역마살을 어떻게 하면 조금 없어질 수 있을까요? 라고 이제 상담을 의뢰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 역마살은 어떻게 뭘 살을 푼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색깔이라든지 이제 어떤 숫자, 이제 본인이 좀 가지고 있어서 그 살을 좀 다운시키는 그런 이제 비방 그런 거를 제가 좀 전수를 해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런지 우연의 일치인지 일 년 넘게 계셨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살이 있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겠네요.
어, 좌우지간 금방금방 오래 있지 못하고 옮겨 다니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꼭 역마살이 있어요. 그게 역마살이 아름답게 사주가 그렇게 펼쳐진 게 아니라 흉신이에요. 타인이 됐든 자기가 됐든 어떤 경로에 의해서도 꼭 그만두게 되죠. 이직을 하게 되고.
부부관계에서 역마살은 어떤 상호작용을,
일단 그 여자는 집에서 살림을 차분히 할 수 있는 여자는 아닙니다. 밖에 나가서 사회에 생활을 한다든지 그런 어떤 자기 그 발전을 위해서 행동하시는 분을 얘기해요. 그 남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역마살이 강하면 이별이 따른다는 얘기를 좀.
어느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속설에는
역마살이 가득하신 분들을 위해 한 말씀 해주시죠.
본인은 이런 전문가의 이런 상담을 받아보지 않고서는 내 사주팔자에 역마살이 많은지 몇 개가 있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전문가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하시면은 그거는 아주 정확하게 판단을 하실 수 있으니까, 특히 이제 회사에서 길게 있지 못하고 이상하게 자꾸 이직을 하게 되고 적응을 못하게 되시는 분들은 아마도 역마살이 틀림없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조금 보완을 하셔서 다운을 하신다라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제작진 중에 누가 역마살이 잘 맞았나요?
우리 여기 작가님도 있어요. 네, 감독님도 있는데 나는 있어 라고 표출하면서 다니시는 분은 아니에요.